형형색색 농익은 가을이 내려앉은 여주.
가을 아니요.
날씨가 너무 좋네요.
가을만 되면 사람들이 굉장히 열심히 찾아오는 여주의 맛집이 있다고 그래서 왔어요.
음,
안녕하세요. 이야, 이 무슨 홍도야 우지 마라?
어, 무슨 극장 간판 아닌가요, 이거?
예, 뭐 신영균 씨고 요 김지미 씨인가 본데, 어, 김지미, 이수련.
<laughs>
아, 이거 뭐 식당인가 뭔가 여기. 아, 이거 옛날에 이런 집 많이 돌, 어, 구경 갔었는데. 아,
인테리어가 진짜 독특하네요. 진짜 옛날 것 같은 느낌인데?
야, 여기 김영삼 대통령 친필? 음. 여기는 뭐 화라고 그래가지고 온, 여긴 또 김대중 선생 친필 있으시네.
어, 여기 사장님이 뭐 특별한 일을
그게 뭐, 뭐지?
와, 이 담배 기억나세요? 진짜 옛날 담배들인 것 같은데.
아, 난 신탄지는 기억나고 파고다 여기까지는 기억나요.
와, 저는 다 처음 보는 담배들.
거북선 여, 여기까지는 기억나요.
아, 거북선.
아리랑도. 어, 아리랑도.
어.
왜 이렇게?
아, 저희가 그 칠십, 팔십 년대 그 문화가 지금 세대들이나 옛날 기성세대들 그 추억을 소환해 낼 수 있는 그 가장 그 근접한 음, 그게 아닌가
예.
아, 아, 컨셉을 이렇게 잡으신 거군요.
해가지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뭐, 왜 인생이 국밥이에요? 어차피.
어,
말아, 말아 먹는다는 얘기.
<laughs>
말아 먹는다는 얘기.
아, 아이고, 말아 드시면 안 되죠. 예, 예. 뭐 인생이라는 게 다 그렇잖아요. 우리 국하고 밥하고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어, 그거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인생은 국밥이다 이렇게,
아, 제가 오해를 했네요.
두 사람이니까 두 그릇은 줘야지.
예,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얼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인생은 국밥이랬습니다. 돈이 제 아무리 많든 적든 찬바람 부는 계절이면 누구나 이 뜨끈한 국밥이 그리워지죠.
근데 우리 지훈 씨가 저기 악역 많이 하셨대.
네, 좀 요즘에 악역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잠깐만요. 이렇게 짝. 아유, 너무 눈이 선한데 어떻게 이 얼굴로 악역을 해. 예?
<laughs> 선한 얼굴의 대반전.
나만 사랑한다고 말해오사.
물오른 섬세한 연기로 악역의 새 지평을 넓히고 있습니다.
너 오늘 벌 좀 받아야겠어. 명식 씨, 내가 지금 장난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저도 좀 선한 역할을 대부분 했었고 제 스스로도 별로 이렇게 악한 느낌이 별로 없어서 연기자로서 이제 약간 도전해서 좀 인정받고 싶다 막 이런 마음이 강하게 있었죠.
식사 나왔습니다.
아, 예.
예.
어휴.
말 몇 마디 나누기도 전에 금세 나온 국밥.
어휴.
여기 석박지인데.
예.
야, 그림 참 좋죠. 여주가 자랑하는 소고기 우거지 장국밥입니다.
근데 나 요 근래 이렇게 간단히 반찬 나온 집은 처음이네.
음, 그러게요. 이게 맛에 자신 있다는 얘기 아닌가?
그렇게.
맞아.
음.
후추 좀.
아니, 나 후추 잘 안 써요.
저희가 좀, 저희가 좀 맛을 봐야 되는데 너무 사장님이 계시니까 좀 부담스럽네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물러나겠습니다. 예.
아니, 저희가 맛 평가를 좀 해야 돼가지고 맛에 대해 얘기를 나눠야 돼요.
그죠?
<laughs> 아니, 저희가 이제 맛을, 맛을 봐야 되는데 사장님이 계시면은 솔직히 소신껏 말을 못 할 것 같아서. 음.
소신껏 들어봅시다. <laughs>
부추하고 우거지하고 고 저기 사태 고기하고 당면 들어갔네.
음. 근데 보통 국밥은 좀 뽀얀 이런 느낌 아닌가요? 이건, 이거는 좀 된장 색깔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아,
음. 국물이, 아, 국물이 너무 자꾸 이렇게 술술 들어가네, 진짜. 술을 안 먹었는데.
아유, 된장 넣나 보네, 여기. 아,
약간 이게 옛날 좀 장터국밥 이런 느낌인 건가요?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아, 시청자분들이 보면 오해하시겠어요. 저 술을 안 먹었거든요, 진짜.
요거 지금 된장 베이스로 이제 어, 저 구수하게 먹는데 이게 약간 풋내 나지 않아요?
네, 약간 뭔가 좀 꼬롬한 느낌?
응, 응. 이게 좀 우거지에서 그런 맛이 나나?
음. 아, 근데 우거지가 맛있네요. 어렸을 때는 우거지 같은 거 먹을 생각 안 하잖아요. 근데 저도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그냥 우거지 같은 게 갑자기 <laughs> 이렇게 좋아지더라고요.
아니, 이거 뭐 빼놓을 수 없는 음식이야. 우거지, 뭐 시래기.
그러니까.
어휴, 밑에 고기가 아주, 어? 사태고기야.
수북한 우거지를 들추자 사태살이 또 넉넉합니다. 찢어놓은 고기살이 쉬목으로 넘어가지요.
근데 이 살코기하고 우거지하고 같이 먹으니까 궁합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 옛날 나그네들의 허기를 달래던 장터나 주막의 장국밥이 이랬을까요?
사태가 뭐 어디 있는 건 줄 알아요?
사태가 어 모르겠어요.
요, 요 겨드랑이 여기.
겨드랑이.
네, 달, 다리 여기. 그러니까 네 군데 있는 거예요.
아, 여기 접히는 부분에.
예, 예.
어.
그 기름기가 별로 없어요.
아, 질기고.
질기고. 일을 많이 한 부분에서 질기고.
그래서 이렇게 푹 구워가지고 이렇게 좀 연하게 해서 국밥으로 만드는 거죠.
기름기 없는 사태는 깔끔한 육수 일 등 공신. 허나 여주에서 나고 자란 주인장은 빼어난 장국밥을 위해 더 공을 들였답니다. 오리를 덮어서 같이 끓이면 맛이 달라진다네요.
국물 맛을 진하고 깊은 맛을 그 내게끔 하기 위해서 구수한 맛이 날 거예요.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을 끓입니다. 그래 이제 그 육수도 적당하게 맛있게 우러나오고 고기도 식감도 질기지도 않고 퍽퍽하지도 않고 딱 그 시간이 좋아요, 아주.
이 구수하면서도 깔끔한 육수는 결국 하루아침에 나온 게 아닙니다. 우거지도 생우거지만 쓴다네요.
생지를 사다가 이제 쓰는 이유가 말린 우거지는 질긴 맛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이제 그 치대가지고 콩콩한 냄새라고 할까? 그걸 하나하나 다 빼냅니다.
수차례 치대는 노고 덕에 부드러운 생우거지가 한결 더 부들부들해지고요. 혹여 남아있을 잡내를 단단히 잡기 위해서 양념을 잔뜩 재웁니다.
주인장의 진짜 비밀 병기는 팔 년 된 집된장.
팔 년 돼야지만 요 색깔이 나와요. 이 메주 색깔보다도 더 진하죠, 이게. 예, 갈색. 장국밥이니까 장이 그래도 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돌아가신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담근 장을 조금씩 덧장으로 아껴 쓰며 어머니의 장국밥을 흉내내 봅니다. 커다란 가마솥에 무조건 많은 양을 넣고 두 시간은 뭉근하게 끓여야 맛이 제대로 우러난다네요. 자, 이러니 맛이야 따놓은 당상일터. 명색이 국밥인데 밥은 말아야죠.
요걸 딱 한 점 얹어갖고. 이게 그렇게 맛있어요.
이게 사실 진짜 건강에 좋은 건데. 하, 요즘, 요즘 애들은 이런 걸 잘 모르더라고. 이걸.
이거 같이 들어가는데 왜 그렇게 맛이 다른지. 구수한 그 국물 맛하고 고기 맛하고, 음. 그다음에 이제 약간 풋내 나는 이 배추 이파리하고, 그다음에 김치. 아, 운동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아, 저는 운동을 그냥 제 삶의 일부가 돼버렸죠.
어.
지독한 운동마니아 김지훈 씨. 고난이도 동작도 무리가 없지요.
장 세게 드신 것 같은데. <laughs>
자기 관리에 철저해야 그 어떤 배역이라도 소화가 가능하다 믿기 때문이라니 참 멋진 사나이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저 뭐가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뭐가 맛있어요?
우선은 제일 맛있어야 되는 기준은 우선 뜨거워야 된다가 저는 첫 번째 기준이고요. 팔팔 끓여서 나와서 이제 우선 아, 그런 건 또 그렇네요.
어, 국밥 안 뜨겁게 주는 집도 있나요?
아, 네, 죄송합니다. 가끔 저기
지금 인터뷰하는 분인데 그렇게 무례한.
아, 죄송해요. 제가 너무 껴, 껴들어.
아, 가끔 모르겠습니다. 저는 고사리를 여기다 담궈서.
음.
아,
아, 고사리를 넣어?
음, 고사리를 나중에 넣는 국밥이라.
이렇게 실한 고사리 <laughs> 진짜 전 처음 본 것 같아요. 원래 고사리가 이렇게 튼실했나?
오호, 이리 고사리를 넣고 보니 꼭 육개장 같기도 하고요.
뭔가 더 진득하니 맛이 다채롭달까요?
고사리가 들어가고 약간 단맛이 더 생겼어요.
음. 아, 그러네, 진짜.
네.
음.
고사리를 이렇게 따로 넣어서 먹으라는 집은 이, 이 집이 처음인데.
그냥 그 반찬을 저희가 드렸는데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넣어서 드셔보시더니만은
예.
아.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그 넣게 됐습니다.
어.
예.
아, 아, 사장님이 그렇게 시키신 게 아니군요.
시킨 건 아닌데 손님들이 가르쳐 준 거죠.
어.
예.
그러니까 다니다 보면은 손님들하고 음식을 같이 만들어 나가더라고요.
진짜 멋있는 거거든요.
우리나라가 결코 넓은 나라는 아닌데 한 집 한 집 맛을 따지다 보면은 이건 평생 어떻게 알아가지 못할 정도로 너무 넓어.
음.
편견! 이름보다 더 무서운 개는 없다. 장국밥에 대한 편견은 없나요?
Was it said?